코로나19로 어려워진 경제를 살리기 위해 지급되고 있는 재난기본소득이 지자체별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포천시의 경우 287만 원이 지원되는 등 경기도가 광역단체 중에서는 전국 최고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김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경기도민 한 사람이 받는 재난기본소득은 경기도로부터 10만 원, 각 지자체로부터 적게는 5만 원에서 많게는 40만 원을 받습니다. 포천 시민은 지자체 40만 원과 경기도 10만 원 등 50만 원으로 도내에서 가장 많은 재난기본소득을 받습니다. 연천군은 30만 원, 동두천시는 25만 원이 지급되고 양주시 등 12개 지자체는 20만 원, 의정부시 등 9개 지자체는 15만 원이 지원됩니다. 4인 가구 기준으로 보면 포천 시민은 200만 원, 의정부 시민은 60만 원의 재난기본소득을 받게 되는 겁니다. 지자체 재난기본소득과는 별도로 정부로부터는 4인 가구 기준으로 100만 원의 긴급 재난지원금을 받습니다. 재난지원금은 국비 80%, 지방비 20%로 분담되는데 정부는 지방비 20%를 지자체 재난기본소득으로 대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따라서 10만 원의 재난기본소득을 이미 지급받은 경기도민은 100만 원 가운데 국비 80% 부분인 80만 원만 지원받게 됩니다. 그런데 정부가 지방비 매칭 부분은 소득 하위 70%에게만 적용하고 소득 상위 30%에 대해서는 100% 국비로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오히려 소득 상위 30%는 정부 재난지원금을 100만 원 모두 받는 역차별 현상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결국 경기도는 소득 여부와 관계없이 동일하게 지급하기로 재난지원금을 다시 설계해 의정부시 등 25개 시군은 4인 가구 기준 87만 1,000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성남시 등 4개 지자체는 지방비 매칭분을 50% 추가 부담하기로 해 4인 가구 기준 93만 5천 원을 지급합니다. 또 100% 추가 부담하기로 한 부천시와 고양시 주민은 100만 원의 재난지원금 전액을 받게 됐습니다. 이처럼 재난기본소득과 긴급재난지원금은 지자체별로 또 가구 인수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의 경우 4인 가구 이상은 147만 원부터 287만 원, 3인 가구는 114만 원에서 219만 원, 2인 가구는 82만 원부터 152만 원, 1인 가구는 49만 원에서 84만 원 등 다양하게 지급됩니다. 특히 포천시의 경우 4인 가구 기준으로 재난기본소득 200만 원과 정부 재난지원금 87만 원을 합쳐 287만 원을 받아 전국 최고액을 기록했습니다.
경기도 내 정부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은 550만 가구로 전국 가구의 25.3%를 차지합니다. 사용 기한은 8월 말까지며 사용되지 않은 지원금은 모두 기부 처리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